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오늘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오늘 엔젤 로보틱스를 매매를 했죠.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음봉의 하단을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했었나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오늘 상승을 다 마저 안 해도 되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앞에 매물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앞에 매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매물을 받고 양봉 역망치로 지지한 거라면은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이 양봉의 윗꼬리를 돌파해서 최소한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젤 로보틱스는 내일 매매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물린 분들에게는 탈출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됩니다. 자, 아이엠비디엑스, 예, 신규 상장했죠. 예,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거 오르면은 뭐라고요? 1차가 꼬리의 반, 꼬리가 긴 종목은 만약에 이 꼬리의 반 밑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오르다 말고 저항받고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버려야겠죠, 여러분들. 근데 꼬리의 반을 지지하고 오르거나 돌파해서 지키며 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위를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IM 뭐야? 이름이 뭐야? 아이엠비디엑스. 나는 비디엑스나네요. 예, 나는 비디엑스다. 이걸 좀 천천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외로 상한가를 간 종목이 엠젠솔루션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걸 먹고 그렇죠, 보지를 않고 있었는데, 아따, 시간외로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조건이 있었죠. 그렇죠. 왜 그렇느냐? 얘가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 이걸 넘어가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일단 10%대에 있는 매물대는 여기가 있지만은 여기를 지지하고 이걸 통째로 돌파하게 될 경우, 그렇죠. 이걸 통째로 돌파하게 될 경우 예, 이 위를 바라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HLB 테크놀로지 오늘 슈팅했어요. 오늘 제가 매매를 했는데, 예, 슈팅을 했어요. 얘의 목적지가 뭐 어디였어요, 여러분들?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여기까지 올라온 거고, 지금 시간의 상한가란 말은 뭐예요? 그러니까 얘가 가고 싶은 곳이 어디겠어요? 여기 앞에 있는 가장 위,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 사이죠. 그래서 내일은 이 종목은 더도 말고 내일 갭 떠서 뒤지다 아니면 슈팅을 하든 이 여기, 그렇죠? 이 앞에 있는 매물을 받거나, 그렇죠? 털기 상승을 하고 죽을 확률이 좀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좀 어떻게 보면 주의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자, HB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HB솔루션 우리가 여기서 스윙했었죠? 어디까지 보라고 했어요? 더 가면 위라고 했죠. 왜 그렇느냐? 우리가 여기서 스윙을 해서 단기적으로 봤던 거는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지만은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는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 HB솔루션도 천천히 봐야 됩니다. 화신정공.
필요 없고요. 예. 뉴파워 프라즈마 4%라 4%. 4%대 매물대가 뭐가 있는지 좀 볼까요? 우리 이때 매매했었죠. 그렇죠? 자, 뉴파워 프라즈가 만약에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은 거면 여기를 돌파해서 지킬 때 가장 큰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만약에 상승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돌파해서 지키면 무조건 매매하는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경남제약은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은 뭐예요? 예, 얘도 여러분들 갇혀있죠? 앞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얘가 상승을 한다고 해도 여기 양봉의 머리가 걸리고 이 꼬리에 반이 걸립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단기적인 상승을 한다면은 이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앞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으니까 이걸 돌파해서 오르면은 그래봐요. 뭐 음봉의 하단이나 121선이겠네요. 그렇죠? 예, 별거 없네. 지노믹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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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노믹트리는 이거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봐야 돼요. 되게 좀 볼 게 있는데? 아래 있는 매물대들을 지키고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오르면은 이 위를 바라볼 수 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종목 보고 상승 잘해주길 바랍니다. SK이터닉스. 이렇게 여러분들 상한가의 머리를 지지하고 있죠. 상한가의 머리를 지지하고 <clears throat> 기다란 음봉이 있어요. 그러면 음통의 몸통의 반이 1차, 머리가 2차, 꼬리의 반이 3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이, 별거 없네 뭐. 솔루스 첨단 소재 유비. 얘는 오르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꼬리의 반까지 가는 경우가 많다. 근데 여기 양봉의 머리가 걸치고 여기가 더 가장 강력한 매물대죠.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오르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뭐 이 상머리 정도까지 오르겠죠. 하지만은 얘 시작점이 어디입니까? 3.47%죠. 자, 3.47%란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그렇죠? 여기 밑에서 여기를 돌파해서 지켜야만이 이 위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매물대가 중요한지를 보고 단타거리가 되는지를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꼬리의 반이 목표고 1차가 목표고 꼬리의 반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윗꼬리가 2차다. 더 가면 이 위를 바라본다. 근데 만약에 꼬리의 반에서 시작을 해서 꼬리의 반 밑에서 시작해서 오르다 말고 음봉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버리면 된다. 쉽죠, 여러분들. 그렇죠? 탑 엔지니어링. 우리는 이틀 전에 매매했었는데 탑 엔지니어링이 만약 얘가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매물을 받은 거라면은 이 위를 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위를 좀 바라볼 수가 있어요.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본주도 좀 봐야겠죠? 본주, 솔루스 첨단 소재 본주. 이 상머리를 기준으로 보는 게 낫겠죠. 상한가의 머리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니까. 만약에 오르다 말고 상한가의 머리에서 저항을 받고 무너지면은 버리는 거고, 상한가의 머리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제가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부활하고 이렇게 매물대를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매물대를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아, 여기에 매물대가 하나 있죠, 여러분들. 여기도 있죠. 한번 돌아서 쭉 올라갈 수도 있겠는걸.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